네, 뭐 전 세계적으로 다시 확산세가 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확산 방지 그리고 예방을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노력에 한국교회도 동참하고 있죠.
네, 한국교회는 전 세계에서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해외 선교사와 동포들을 위해 마스크 보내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1차로 마스크 3만 장을 몽골과 멕시코, 태국, 필리핀, 볼리비아, 불가리아 등 15개국에 있는 세기총 각 지부에 보냈으며 7월 중 7만 장을 추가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세기총 조일래 대표회장과의 인터뷰 들어보시죠.
네.
해외 거주 교민이 약 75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선교사들이 해외에 흩어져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해야 될 주민들을 접촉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럴 때 우리 선교사님들이 직접 선교하는 것도 돕고 그들을 접촉하는 접촉점도 마련하고 또 우리나라 국위도 선양하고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 그럴 때 야, 마스크를 전달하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한동안 정부가 대한민국 국적 재외국민에게만 보건용 마스크를 발송해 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외국 국적 재외동포와 결혼 이민자의 부모와 자녀에게도 발송을 허용했다고요.
네, 코로나19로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품귀 현상을 빚었던 보건용 마스크가 최근 들어 공급이 안정됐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교회가 전 세계 마스크와 방역 키트 등을 전달하기 위한 사역은 보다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확산세가 이어지는 만큼 향후 확산 방지와 예방을 위한 한국교회 노력과 섬김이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최대진 기자 잘 들었습니다.